안녕하세요. 천운꽃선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화면 앞에 계신 1968년 원숭이띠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한 해를 보내며 때로는 뿌듯함으로, 때로는 아쉬움으로 마음이 복잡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감정들이 소중합니다. 여러분이 살아온 시간들, 웃었던 순간들, 눈물 흘렸던 순간들, 그 모든 것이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벌써 2025년의 마지막 달 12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월은 참으로 빠르게 흘러갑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배우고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도 있었겠지만 그 모든 순간을 견뎌내신 여러분 자신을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소중한 시간, 1968년 무신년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12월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할 일들을 세어보고 다가올 새해를 향한 희망을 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지혜와 용기가 빛을 발할 때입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12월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나침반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여러분께 더 좋은 기운이 흘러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기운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꼭 적어주세요. 어떤 소원이든 좋습니다. 건강, 사랑, 재물, 가족의 행복, 마음의 평안, 무엇이든 여러분이 간절히 바라는 것을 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정성껏 읽으며 좋은 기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우주에 전달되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은 행복할 자격이 충분한 분들입니다. 자, 그럼 1968년 무신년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2025년 12월 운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68년은 무신년으로 오행상 무토와 신금의 해입니다. 원숭이를 상징하는 신금은 날카로운 지혜와 민첩함을 의미하며 무토는 넓은 대지와 같은 포용력을 나타냅니다. 무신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타고난 지혜와 순발력, 그리고 안정적인 기반을 동시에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2025년은 을사년으로 청목과 사화의 기운이 흐르는 해입니다. 을목은 부드러운 나무의 기운이며 사화는 뜨거운 불의 기운입니다. 목생화의 원리로 목기운이 화기운을 생해주는 상생의 흐름이 있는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12월입니다. 12월 1일부터 19일까지는 정해월이 이어집니다. 정화는 등불과 같은 따뜻한 불의 기운이고 해수는 깊고 넓은 물의 기운입니다. 화와 수가 만나는 수화기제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이는 음양의 조화를 의미합니다. 12월 20일부터는 무자월로 진입합니다. 무토는 산과 같은 안정된 흙의 기운이며 자수는 차가운 겨울 물의 기운입니다. 토극수의 관계가 형성되지만 이것은 흙이 물을 저장하여 봄을 준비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1968년 무신년생 원숭이띠의 본명은 무토와 신금입니다. 12월 전반부 정해월에서는 정화가 무토를 생해주고 신금은 해수에 의해 설기를 당하는 형국입니다. 금생수로 여러분의 기운이 흘러나가는 시기이므로 과도한 에너지 소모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정화가 무토를 따뜻하게 비춰주니 내면의 안정감은 유지됩니다. 12월 후반부 무자월로 들어서면 무토끼리 비견이 되어 동료와 친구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자수는 신금을 설기시키는 식상에 작용을 하는데 이는 창의력과 표현력이 높아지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다만 토극수의 기운으로 자신의 에너지를 과도하게 쓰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12월은 1968년 원숭이띠 여러분께 변화와 조정의 시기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내면을 돌아보고 새로운 계획을 준비하는 데 적합한 달입니다. 전반부에는 감정의 흐름을 잘 다스리고 후반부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신금이 주된 재물의 기운인데 12월에는 수기운이 강해 금생수로 재물이 흘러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전반부 정해월에는 해수의 영향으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나쁜 지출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 개발이나 인간관계를 위한 투자라면 미래를 위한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후반부 무자월에 들어서면 무토의 비견 기운으로 동업이나 공동 투자에 대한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검토하되 믿을 만한 파트너와 함께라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토극수의 작용으로 돈의 흐름이 막히거나 지연되는 일이 있을 수 있으니 여유 자금을 확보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겠습니다. 무토는 안정과 신뢰를 상징하고 신금은 날카로운 판단력과 실행력을 의미합니다. 12월 전반부에는 정화의 따뜻한 기운이 여러분의 무토를 비춰주어 상사나 동료들에게 인정받을 기회가 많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이나 중요한 회의에서 여러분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해수의 기운으로 신금이 약해지면서 결단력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은 신중하게 여러 번 검토한 후에 내리시기 바랍니다. 감정에 휩쓸려 성급한 판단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후반부 무자월에는 동료나 협력자의 도움이 중요해집니다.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팀워크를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자수의 식상 기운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샘솟는 시기이니 새로운 프로젝트나 기획안을 제시하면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12월이 한 해를 정리하고 내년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무리한 확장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하세요. 특히 재고 관리와 자금 흐름을 꼼꼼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신금은 폐와 대장을 상징하고 무토는 비장과 위장을 나타냅니다. 12월은 수기운이 강한 달이므로 신장과 방광, 그리고 순환계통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정해월의 해수는 차가운 물의 기운이 강하므로 하체와 관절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이라 감기나 독감에 걸리기 쉬운 시기입니다. 신금이 약해지면 호흡기가 약해지므로 목도리와 마스크로 목과 코를 보호하세요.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면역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무자월로 넘어가면 토극수의 기운으로 소화 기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과식과 폭식을 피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세요. 특히 연말 모임이 많은 시기이므로 과음을 조심하시고 기름진 음식보다는 담백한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적당한 운동으로 몸의 순환을 도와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격렬한 운동보다는 걷기나 스트레칭 같은 가벼운 운동이 이 시기에는 더 적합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는 반신욕도 추천드립니다. 애정운과 인간관계운을 보겠습니다. 정해월의 화수조화는 감정이 풍부해지는 시기입니다. 미혼이신 분들은 따뜻하고 감성적인 만남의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해수의 깊은 기운으로 상대방의 진심을 파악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시간을 두고 천천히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혼이신 분들은 배우자와의 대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연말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무자월에는 비견의 기운으로 친구나 동료와의 만남이 잦아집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관계를 회복하는 것도 좋지만 지나친 의리로 인해 손해를 보지 않도록 선을 지키는 것도 필요합니다. 가족 관계에서는 무토의 포용력을 발휘하여 화목한 분위기를 만드세요. 연말이라 가족 모임이 많을 텐데 여러분이 중심이 되어 분위기를 이끌어가면 모두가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 12월의 길운띠와 상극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길운띠입니다. 뱀띠와 소띠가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는 띠입니다. 뱀띠는 사화로 원숭이띠의 신금과 사신합 금국을 이루어 재물과 기회의 문을 열어줍니다. 뱀띠분들과 함께하면 사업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12월에는 뱀띠분들과의 동업이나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예상보다 훨씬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투자나 재테크 관련 조언을 구할 때도 뱀띠분들의 의견을 참고하면 좋습니다. 뱀띠는 여러분의 금전운을 상승시켜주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소띠는 축토로 신금을 생해주는 토생금의 관계입니다. 소띠분들은 여러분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것입니다. 조언을 구하거나 협력이 필요한 일이 있다면 소띠분들을 찾아보세요. 그들의 성실함과 신뢰감이 여러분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소띠분들은 여러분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잡아주고 불안할 때 안정감을 주는 존재입니다. 12월처럼 수기운이 강한 달에는 소띠의 토기운이 여러분에게 땅을 딛고 서는 느낌을 선사합니다. 직장에서든 사업에서든 소띠분들과 협력하면 탄탄한 기반 위에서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쥐띠도 좋은 기운을 가져옵니다. 자수는 신금과 자신반합의 관계로 서로를 이해하고 도와주는 사이입니다. 쥐띠분들과의 만남에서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쥐띠는 재물과 지혜를 상징하는 띠로 여러분의 창의력을 자극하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도와줍니다. 특히 12월 후반 무자월에는 쥐띠분들과의 소통이 더욱 활발해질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관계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정보 교환이나 네트워킹 모임에서 쥐띠분들을 만나면 뜻밖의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상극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는 인목으로 신금과 형충의 관계에 있습니다. 인신충은 방향성의 충돌을 의미하므로 호랑이띠 분들과는 의견 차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불필요한 논쟁은 피하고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호랑이띠는 강한 추진력과 리더십을 가진 띠이지만 원숭이띠와는 방향과 방식에서 충돌이 일어납니다. 12월에는 호랑이띠 분들과 중요한 결정을 함께 내리거나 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함께 일해야 한다면 역할을 명확히 분담하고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접근하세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한다면 충돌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해수로 신금을 설기시키는 관계입니다. 돼지띠 분들과 함께 있으면 에너지가 소모되거나 생각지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 거래나 중요한 약속은 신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돼지띠는 후덕하고 관대한 성품을 가졌지만 원숭이띠에게는 기운을 빼앗아가는 식상의 작용을 합니다. 12월 전반부 정해월에는 특히 돼지띠 분들과의 만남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함께 있으면 피곤함을 느끼거나 일이 꼬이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 분들과의 금전 거래는 가능한 한 피하고 꼭 해야 한다면 명확한 계약서를 작성하세요. 또한 돼지띠 분들의 제안에 쉽게 동의하지 말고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가지세요. 원숭이띠끼리는 비견 관계로 경쟁 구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같은 띠라고 해서 무조건 잘 맞는 것은 아니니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서로를 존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끼리 만나면 처음에는 서로를 잘 이해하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경쟁심이 생기거나 서로의 이익을 위해 충돌할 수 있습니다. 특히 12월 후반 무자월에는 무토비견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원숭이띠끼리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수 있습니다. 같은 원숭이띠와 동업이나 파트너십을 맺을 때는 역할과 수익 배분을 명확히 하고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친구 관계로 지낼 때는 건강한 경쟁을 통해 서로 발전할 수 있지만 지나친 비교는 관계를 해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12월의 행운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색상은 단순한 시각적 요소가 아니라 오행의 기운을 담고 있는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일상에서 이 색상들을 활용하시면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당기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막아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흰색과 은색입니다. 신금을 상징하는 색으로 여러분의 본래 기운을 강화시켜줍니다. 흰색은 순수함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은색은 고귀함과 지혜를 나타냅니다. 흰색 옷이나 은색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맑은 기운이 흐르고 판단력이 높아집니다.
특히 중요한 미팅이나 상담이 있는 날에는 흰색 셔츠나 블라우스를 입으시고 은색 시계나 목걸이, 반지를 착용해 보세요. 가방이나 지갑도 흰색이나 은색 계열로 바꾸시면 재물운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집안에 흰색 꽃을 두거나 은색 소품을 배치하는 것도 좋습니다. 흰색 침구류를 사용하면 숙면에도 도움이 되고 아침에 맑은 기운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황색과 갈색입니다. 무토를 나타내는 색으로 안정감과 신뢰를 높여줍니다. 황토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황색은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고 갈색은 대지의 든든함과 포용력을 의미합니다. 12월에는 토기운이 여러분을 지지해주는 달이므로 이 색상들을 적극 활용하세요. 베이지색 코트나 카키색 바지, 황토색 머플러 등을 착용하시면 안정적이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 있다면 갈색 계열의 정장을 입어보세요. 핸드폰 케이스나 노트북 가방도 이 색상으로 바꾸시면 업무 효율이 높아집니다. 집안 인테리어에도 황토색 쿠션이나 갈색 러그를 배치하면 가정의 화목과 안정을 가져옵니다. 세 번째는 붉은색입니다. 정화의 따뜻한 기운을 받아들여 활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전반부 정해월에는 붉은색 계열의 작은 소품을 지니고 다니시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충전됩니다. 붉은색은 열정과 생명력 그리고 행운을 상징합니다. 추운 겨울날 붉은 빛깔은 여러분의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빨간색 목도리나 빨간색 양말을 착용하시면 몸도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여성분들은 붉은색 립스틱이나 붉은색 매니큐어로 포인트를 주시면 좋고 남성분들은 와인색 넥타이나 버건디색 양말로 은은하게 붉은 기운을 더하세요. 핸드폰 배경화면을 붉은색 계열로 설정하거나 책상 위에 붉은색 소품을 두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붉은색 다이어리나 수첩을 사용하면 계획한 일들이 잘 풀립니다. 다만 붉은색을 전신에 너무 많이 사용하면 과해질 수 있으니 포인트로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금색입니다. 금기운을 보충하여 재물운과 귀인운을 높여줍니다. 금색 장신구나 지갑을 사용하면 금전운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금색은 부와 명예, 성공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신금의 기운을 직접적으로 강화시켜주는 최고의 색상입니다. 금색 목걸이, 금색 귀걸이, 금색 팔찌 등을 착용하시면 귀한 사람을 만나거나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일이 있는 날에는 금색 지갑을 사용하세요. 금색 카드 지갑이나 금색 열쇠고리도 좋습니다. 집안에 금색 장식품이나 금색 액자를 두시면 재물이 들어오는 통로가 열립니다. 명함 케이스나 펜도 금색으로 사용하시면 비즈니스 운이 상승합니다. 금색 휴대폰 케이스나 금색 안경테도 좋은 선택입니다. 옷에 금색 버튼이나 금색 장식이 달린 것을 선택하시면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12월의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여러분께 특히 좋은 날들입니다. 첫 번째 길일은 12월 4일입니다. 이날은 정미일로 정화가 미토를 비추고 미토가 신금을 생해주는 화생토, 토생금의 연속된 상생 기운이 흐르는 날입니다. 재물운과 귀인운이 특히 강한 날이므로 중요한 계약이나 투자 결정을 하기에 좋습니다. 새로운 시작이나 계획을 실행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두 번째 길일은 12월 9일입니다. 이날은 임자일로 임수와 자수의 수기운이 강한 날이지만 이는 지혜와 통찰력이 높아지는 날을 의미합니다. 신금이 수를 생하는 금생수의 흐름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샘솟는 날입니다. 기획이나 계획을 세우기에 좋으며 학습과 연구에도 적합한 날입니다. 세 번째 길일은 12월 13일입니다. 이날은 병진일로 병화가 진토를 생하고 진토가 신금을 생해주는 화생토, 토생금의 아름다운 상생 흐름이 완성되는 날입니다. 따뜻한 화기운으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며 귀인의 도움을 받기 쉬운 날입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협력 관계를 맺기에 최고의 날입니다. 네 번째 길일은 12월 16일입니다. 이날은 기미일로 기토와 미토가 만나 토기운이 강화되어 신금을 든든하게 생해주는 날입니다. 안정감과 신뢰가 높아지는 날이므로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거나 중요한 약속을 하기에 좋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다면 이날 주변에 요청하세요. 다섯 번째 길일은 12월 25일입니다. 이날은 무진일로 무토비견의 진토가 더해져 토기운이 매우 강한 날입니다. 토생금으로 신금에게 풍부한 영양분을 공급하는 매우 길한 날입니다. 크리스마스이기도 하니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다짐하기에도 완벽한 날입니다.
여섯 번째 길일은 12월 28일입니다. 이날은 신미일로 신금 비견에 미토가 토생금으로 지지해주는 날입니다. 같은 금기운끼리 만나 여러분의 본래 기운이 강화되고 토의 지원까지 받는 최고의 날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중요한 결정이나 처리해야 할 일들을 완성하기에 완벽한 날입니다. 이 6개의 길일을 잘 활용하셔서 12월을 성공적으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길일에는 특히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중요한 일정을 배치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2월을 잘 보내기 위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리하지 마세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이라 해야 할 일이 많지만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한 휴식과 수면이 다음 해를 위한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둘째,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올해 도움을 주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관계를 돈독히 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작은 정성이 큰 복을 불러옵니다. 셋째, 반성과 계획의 시간을 가지세요. 올해를 돌아보며 잘한 점과 부족한 점을 정리하고 내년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무토의 안정된 기운으로 차근차근 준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넷째, 베푸는 마음을 가지세요. 연말이라 어려운 이웃이 많습니다. 작은 나눔이라도 실천하시면 복이 쌓이고 마음도 풍요로워집니다. 금생수로 흘러나가는 기운을 좋은 곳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12월은 끝이자 시작입니다. 내년을 위한 공부나 자기개발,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수의 식상 기운을 활용하여 창의적인 활동을 해보세요. 1968년 무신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여러분은 타고난 지혜와 민첩함, 그리고 넓은 포용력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2025년 12월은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비록 수기운이 강해 조금 힘들 수 있지만 이는 봄을 준비하는 겨울의 과정입니다. 정해월의 화수 조화 속에서 감성을 풍부하게 하고 무자월의 토수 관계 속에서 내실을 다지세요. 길운띠인 뱀띠, 소띠, 쥐띠 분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하고 상극띠인 호랑이띠, 돼지띠 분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행운의 색상인 흰색, 은색, 황색, 갈색, 붉은색, 금색을 일상에 활용하시고 6개의 길일에는 특히 중요한 일정을 배치하세요. 무엇보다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대하시기 바랍니다.
음양오행의 이치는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순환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지금 힘든 시기가 있다면 그것은 곧 지나갈 것이고 좋은 시기가 온다면 그것에 감사하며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강하고 지혜로운 분들입니다. 자신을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12월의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은 따뜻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으며 감사하며 행복한 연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2025년의 마지막 달이 여러분 모두에게 축복과 기쁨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꼭 남겨주세요. 어떤 소원이든 좋습니다. 건강, 사랑, 재물, 성공, 가족의 행복, 무엇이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적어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정성껏 읽으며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이 우주에 전달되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천운꽃선녀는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과 성공을 응원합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언제나 이 채널로 찾아와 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울고 웃으며 인생의 여정을 함께 걷고 싶습니다. 2025년 12월 여러분의 모든 순간이 빛나기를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